안녕하세요, 탱슈예요. 오랜만에 또 브이로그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아마도 카메라에서 같이 동호회 활동하시는 어, 동호회 회원분과 캠핑을 가게 됐습니다. 어? 카메라 동호회인데 웬 캠, 캠핑을 가지? 하지만 우리 이 회원님이 취미가 많으세요. 뭐 자전거도 타시고 카메라도 하시고 캠핑도 하시고 뭐 낚시도 하시나요 혹시?
낚시는 제가 잘해요.
낚시도 하시고 <laughs> 아무튼 되게 활동적이시고 적극적이시고 에너지 넘치시는 분이라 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캠핑 가게 됐는데 강화도에 얏호 캠핑장을 가게 됐어요. 근데 제가 브이로그 좀 찍어도 되냐고 했더니 얼굴만 안 나오면 된다고 하셨고, 뒤에 이렇게 자동차 뒤에 짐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는 총 사, 네 명이 모여서 갈 거고, 네, 기대됩니다. 가볼까요? 다 내리면 돼.
어, 그건 제 삼각대.
아, 이거
많이 삼각대. 저쪽에 꽂아가지고 쭉 와주세요.
국물이야? 매트예요?
어떤가요?
이거.
네, 침대요.
오. 음. 아, 버드와이저 오랜만이네. 대학생 때 많이 먹었을 거야.
아, 개쩐다.
맛있다. 어, 좋다.
물이 들어오긴 했네요.
좋네요.
먼지 때문에. <laughs> 노을 애매하다, 애매하겠다, 이거.
스타벅스. 오늘도 출연하셨네요, 용비디오님.
네.
인사 한 번만.
용 비디오.
할리녹스에서 그 노르디스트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어예요.
네. 네. 아, 콜라보한 제품.
보통 콜라보 하면은 가격이 다 올라서
네. 아하. 캠핑, 네.
지금은 좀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요.
캠핑 프리미엄 플러스, 콜라보 플러스.
저 얘네들이 콜라보를 많이 해서 이렇게 좀 많이 나와요.
어.
블루투스 있는데 가져올까요?
뭐, 이, 있으면 다 꺼내면 좋을 것 같은데. 오.
지금 술이랑 저희 먹을 거 들어있고.
전기 스타렉스예요? 아니죠. 기름이죠.
아, 여기 밑에 배터리 따로 들어있어요.
한번, 한번, 한번 열어주세요.
아. 이렇게 지금 안에 이제 저희 먹을 거 들어가 있고,
오. 자동차에 냉장고가?
이 냉동실을 쓰려면은 얘를 제끼긴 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 쓸 일 없으니까 그래서 열어놓으면 여기 지금 잠깐 넣어놨어요, 얼음이랑.
오. 오. 우리 그 물리치료 에이스 아름쌤이 만들어주신 건데 직접 다섯 시간 걸려서 이렇게 만든 거래요. 이렇게 이, 이 정도가.
음, 음, 네네.
맛평가 이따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제가 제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반반 섞으면 난 제일 맛있더라고. 이게, 이게 조금 섞고 물 더 많이 먹으면 이 대 일 정도면 좋다고 하는데 집에 사무실에서 한번 먹어봤더니 반반이 좋아.
얼음 갖다 드릴까요?
어? 어, 아니, 아니요, 이거 물 이렇게 냉, 냉장고 있다 얼음.
좀 그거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와우. 와우. 멋지다.
근데 이게 한 번 끓여야 한 잔 나와요.
요런 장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더 멋진 <laughs> 커피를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맛을, 그 아름쌤이 만든 커피 맛을.
네. 음, 풍미가 아주, 아니, 아니, 향이 아주 좋은데요?
이게 더, 더, <laughs> 더치, 더치 커피.
예. 이거 더치페이로 산 건가요?
어, 더치페이로 산.
<laughs>
<laughs> 아재요. <laughs>
요게 이제 핸드 드립. 이건 방금 건 개드립.
어.
어, 아름답다.
아, 아름답다. 우와, 아름답다.
아,
일단 성주님, 성주님도 한번 먹어봐요.
아, 물이랑 일 대일이에요?
예, 이거 일, 일. 이게 이제 마, 마, 완성작이고, 원액이고, 이게.
음, 일 대일 좋은 것 같은데요?
좀. 음. 아름쌤 맛있대요? 부드러워요.
또 얘기해야죠.
이게
음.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음.
식어도 맛있네요. 새우가 성격이
당신의 하루가 꽃보다 예쁘게.
생크림입니다.
아, 좋네요.
기대하고 먹어야지.
맛있다.
한 만 삼천 원 받고.
음.
좀 번거롭나요? 오, 아니, 아니, 아니.
음.
혹시 몰라서 제로 콜라 사오긴 했는데.
제로 콜라가 이렇게 장.
원래 이거 소고기랑 싸 먹으려고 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고기남자 같아. 아무튼, 멋있네요. 다
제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그, 네?
저 위에다 그냥 얹어놔.
네. 여기다가요?
네.
음. 먹으면 붙어서 볼게요. 음. 음. 와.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유행, 지금 유행이 좀 지난 상태긴 한데, 한창 유행했잖아요.
고기의 유행이 어디 있습니까?
아, 명언, 명언.
아, 명언이다, 명언.
맛있겠다.
음.
소금은 거기 있지 않나요?
맞아. 와, 이거 확대, 확대해야 돼요.
어, 대박.
아, 진짜 촬영해. 와, <gasps> 스테이크인데요? 새우살 스테이크.
토마살 새우 <laughs> 스테이크긴 하죠.
토마살, 토마살, 토마호크, 새우살 스테이크.
토, 토마호크.
와. 고기남자. 와.
와사비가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네. 아, 맛있어 보인다. 아, 진짜.
짜라짠 짜라짜란.
으로 잘 익은 것 같아.
음,
어때요?
베놈이다, 베놈.
맛있다.
용비디오님 그 토마호크 처음 아니시죠?
아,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네.
어떤가요?
음. 모든 고기는 두껍게 썰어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음,
회도.
네.
음, 식감이 다르네.
다음 건 좀 더 맛있게 구워볼게.
맛있는데요?
마음에
아이고, 맛있.
맛있는데요?
승이 승이 안 차요, 약간.
아, 너무 레어라서?
아, 근데, 근데 레어야 맛있지 않나? 아닌가? 사람마다 다른가?
아니, 난 나도 레어 좋아하는데.
응.
겉이 약간 좀 많이 탄 것 같아서 불 조금 줄여서 해보려고.
음, 음, 역시 맛있네요.
점심에 한우 먹고 와서 그런 것 같아.
아, 좋은 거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시다니.
와.
와,
음.
너무 뜨겁나? 뜨거운 거예요? 아니죠? 이따 불멍도 하신대요.
어,
이따 성재님이 불멍도 하신대요.
우와.
이것도 사왔어요. 이거 장작 던질 거.
음.
음.
아우, 이거 안 되냐. 충전을 더 해야 되나.
야, 이번에는 살짝 미디움.
네, 미디움.
아까 레드였다면, 아, 레드가 아니라 레어, 레어.
원래요?
전 이 정도.
음,
그러게 제가 가져올 때 가져오셔야지.
음, 정말.
강화도에 까마귀가 많나? 왜냐면은 좀
먼저 연락하고, 전화, 아까도 전화 온 거.
어, 텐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요즘, 요즘은 침대가 다 있네. 아. 오, 하구나, 캠핑. 아.
한 번 더 짠, 짠, one more time.
짠짠짜라짜라짠 짠짜라란 짠짜라짜란.
음.
다음에는 그런 걸 좀 가져와야겠다. 그 whole grain 머스타드 있잖아요.
아,
아, 맞아. 그거 원래 필요하다고 했었는데, 응,
그게 응. 아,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그래.
응.
그때 찍어 먹으려고.
아 맞아. 그거 맛있던데.
혹시 있으신 분 있으신가 싶어요.